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IGER Top ten ETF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TIGER Top ten ETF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해당 이티에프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선 TIGER Top ten ETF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TIGER Top ten 이티에프는 어떤 종목일까요? 우선 눈을 반짝이며 쳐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참고로 타이거 상품은 미래에셋증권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를 확인해보니 다음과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모토는 유가증권과 코스닥 유동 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에 분산 투자합니다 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최초 상장일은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이고요. 이천십팔 년 삼월에 상장한 이티에프군요. 상장한 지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정식 상품명은 미래에셋 타이거 탑텐 증권 상장지수 투자신탁 주식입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만 사천팔백사십 원입니다. 해당 이티에프의 순자산 총액은 약 일조 이천억 원 정도 되고요. 그럼 TIGER Top ten 이티에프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종목 코드는 에이 이구이일오공이라고 합니다. 무엇이든지 목표는 중요합니다. 해당 종목의 목표를 알아볼까요? 에프엔가이드가 발표하는 에프엔가이드 탑텐 지수를 기초 지수로 하여 일 좌당 순자산 가치의 변동률을 기초지수의 변동률과 유사하도록 투자신탁 재산을 운용함을 목적으로 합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그리고 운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니 에프엔가이드 탑텐 지수를 기초지수로 하여 지수 추종을 위해 국내 거래소 주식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에프엔가이드 탑텐 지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산출기관은 에프엔가이드고요. 지수 개요는 유가증권시장 전체 및 코스닥 유동시가총액 상위 백 종목 중 유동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산출 방법은 유동시가총액 방식으로 산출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정기 변경은 연 이 회로 유월과 십이월에 한다고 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수익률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래 그래프 보시면요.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이 상장 이래로 부침이 있는 편이고 한동안 박스권에 갇혀 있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코, 코로나 사태에 한번 폭락이 있었고 그 이후부터는 급격한 우상향을 하다가 현재는 어느 정도 조정기간 및 횡보 구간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 예견을 할 수는 없겠지만 오늘 드디어 삼성전자가 급등을 이틀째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로서 너무나 감사한데요. 저는 장기 투자인지라 그냥 사이버머니 같습니다. 한 주 한 주 모으다 보면 반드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 믿으며 열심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해당 이티에프는 삼성, 삼성전자 비중이 많은 이티에프인지라 삼성전자의 영향을 많이 받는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면 삼성전자가 우상향하면 해당 이티에프도 거의 비슷하게 우상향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는데요. 한편으로는 코스피가 박스권 장세의 역사가 있어서 조심스럽게 접근하며 공부할 만한 이티에프가 아닐까 생각되어지네요. 아무튼 다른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면 개인연금 투자 가능하고요. 퇴직연금 투자 가능이라고 하네요. 운용보수는 영 점 일오로 비교적 저렴한 편에 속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배금 지급 기준일은 지급 기준일에 대해서 알아보면 매 일월, 사월, 칠월, 시월 마지막 영업일 및 회계기간 종료일이고요. 지급 시기는 지급 기준일 이 영업일부터 제칠 영업일 이내입니다. 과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매매 차익은 비과세고요. 분배금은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 과세입니다. 그럼 저의 생각을 조심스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TIGER Top ten 이티에프에 대한 저의 생각을 정리해보면 우선 다음과 같은데요. 해당 종목은 아래 두 가지 정도로 포인트를 잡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대한민국을 주도하는 대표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 둘, 대한민국 대표하는 시가총액 상위 열 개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가 투자하는 상위 열 종목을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우선 삼성전자가 상위 열 종목에서 가장 많은 비율이고요. 비중이 이십삼 점 사팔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메모리 반도체 이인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비중은 십사 점 구 퍼센트고요. 그 다음 우리나라의 대표 플랫폼 기업인 네이버 카카오가 비중이 높은 편에 속합니다. 해당 이티에프를 투자한다는 것은 바로 우리나라의 일류 기업과 동업한다는 마인드로 분할 매수해 가면서 모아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상으로 우리나라만큼 성장률이 높은 나라도 없으니까요. 하지만 과거 코스피가 박스피라는 오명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사태 이후 이 오명이 씻겨질지 관심을 가지면서 공부해보면 좋은 이티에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의문은 삼성전자 비중이 다른 종목의 두 배를 투자하고 있어서 삼성전자가 움직여야 해당 이티에프도 주가가 상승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요.
그런데 요새 삼성전자에 오르는 패턴이 작년 시월달의 느낌이 나니 다시 한번 시세를 줄지 궁금해지네요. 아무튼 저의 작은 바람이 있다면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 코스피 코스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제 조건은 우리나라의 산업이 골고루 좋은 실적과 혁신적인 기업이 많이 나와야 되겠죠. 아무튼 정리하자면 해당 이티에프가 더욱 상승 추세에 접어들고 새로운 상승의 신호탄이 되려면 비중이 가장 많은 삼성전자가 기존의 칠 개월의 긴 조정을 마치게 되는 순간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네요. 하지만 절대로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TIGER Top ten 이티에프는 다음과 같은 모토를 가지고 있다. 하, 모토는 유가증권과 코스닥 유가시가총액 상위 열 개 종목에 분산 투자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에 상장했으며 대한민국을 주도하는 대표 기업에 집중 투자하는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산업 현황이 개선되고 좋아지길 기대하면서 그 결과로 해당 이티에프 주가가 어떻게 될 것인가 공부하며 관심을 가져볼 만한 이티에프 주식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셋, 해당 이티에프가 더욱 상승 추세에 접어들고 새로운 상승의 신호탄이 되려면 비중이 가장 많은 삼성전자가 기존의 칠 개월의 긴 조정을 마치게 되는 순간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네요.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이 조금이라도 여러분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를 남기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일일 일 블로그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